위치? 아, 위치로 이동 중이에요? 뭐야, 왜 도망오는 느낌이지, 뭔가? 뭐야, 이거. 왜, 왜? 분위기가 이상한데? 아, 도망오는 거 맞구나, 앞에. 아, 밀리고 있어, 우리가. 아, 어, 키스크를 어디다 박지, 그러면은? 키스크를 저기다 박아야겠다, 저기다가 그냥. 와, 렉 걸린다. 시프트 에프 십이 누를게요. 상대 종족이 없는데 렉 걸려. 제가 이동할 때 같이 갈게요, 이동할 때. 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저거? 간다, 간다, 간다. 갑니다. 이동하세요, 여러분들. 이동하세요. 졸라 많다. 와, 씨. 야, 대빵이 누구지? 대빵 클릭하고서 이동하고 싶은데? 이거 근데 화지를 이미 먹어놨어야 된대, 화지를. 이러면은 천족이 먹을 확률이 커요, 이 화지 때문에. 포스로 하면은 보상이 아예 안 들어요. 그래서 다 레기온 사람들 다 개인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훈장을 모아야 템을 살 수 있는 거니까, 이게. 일단 아티를 먹고 일단 한번 해보고 뭐 다음에 하게 되면은 파티? 어, 파티 짜서 해도 되죠, 다음에는. 저거 따라갈게요, 저거. 완전 따라가기로 그냥 하나로 날아가네? 대빵이 누군 거야, 대빵이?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야, 씨, 졸라 많네. 이거 뭐야, 이거. 와, 징글징글하다. 열한 시 지금 시작한 거 아니에요, 디키사스? 아, 이게 오 분에 소신장이 뜨니까 그거 안 하고 있는 거네, 일부러. 진입을 안 하고 있는 거네. 전략이 뭐지, 지금 전략이? 화지를 먹고 들어가려고 하는 전략이 아니네? 다시 여기로 복귀를 하네요? 그러게, 화지를 먹, 여기까지 온 김에 먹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뭔가 생각이 있지 않을까요? 얘네가 하려는 생각이? 뭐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따라가기 좀 해보자. 그러게, 지금 성문 까고 있을 텐데? 성문 까고 수호신장 대기하고 있을 텐데, 지금, 이제. 아, 리딩이 있어요. 중국은 항상 리딩이 없을 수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대빵이 있습니다, 대빵이. 중국 서버의 대빵이 딱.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따라가는 거야, 사람들이. 얼마나 많길래 밀린 거지, 이 인구수가? 이게 천족이 밀린 거잖아요. 아, 마족이. 우리가 마족이지. 여기 약간 대기라고 하는 것 같은 대기? 간다, 간다, 간다. 화지 간다, 화지. 맞네. 오 분 대기 전에 화지를 먹네. 그래도 여기 똑똑하네요. 생각이 있네. 생각이 없지 않네. 아, 여기 대기하고 있구나. 야, 잠깐만. 여기서 잠시만요. 제 상대 종족도 화지 대기하고 있네. 아직 안 가고 성문 쪽으로. 수호신장 뜰 때까지 기다리고 있네.
잠깐만. 여기 싸우네, 여기서. 나 근데 때릴 게 없는데, 이거? 야, 앞이 안 보여. 잠깐만, 땅이 어디야? 아, 여기구나. <laughs> 아, 나 치우 있어야 되겠는데, 파티에? 이거? 이거 혼자서 할 게 없는데? 이러면? 정화를 받아야 되겠는데요? 정화를? 돌격하라! 공격하라! 조금 멀리서 때려야겠다. 크면 정도는. 나포 안 돼요. 저거 젤리가 이천짜리예요. 사천짜리가 없어요, 젤리. <laughs> 이게 뭐야. <laughs> 근데 신기하게 스킬이 나간다? 이게 스킬이 안 나가도 이상할 게 없는데 스킬이 잘 나가네? 아, 이거 원거리가 재밌겠는데, 여러분들? 원거리가? 어, 조금씩 미는데? 에스티가 뭐예요, 여러분들? 에스티? 에스티가 뭐, 뭐의 약자일까? 에스티가. 아니, 근데 이거 깃발을 꼭 세워야 돼? <laughs> 이거 꼭 세우면서 싸워야 되나? 깃발 같은 거? <laughs> 이거 졸라 웃기네, 진짜. 깃발 세우는 거. 이게 정면은 조금 밀고 있는데 왼쪽으로 돌아오네, 애들이. 왼쪽으로. 잠깐만, 여기 계신 치우님 없나요? 치우님? 앞에서, 앞에서 몸빵 하겠습니다. 그러게, 내가 하는 요새전이 아니네, 요새전이 이게. 이거 상대편 화지 돌리면 어떻게, 이거. 상대편 화지 돌릴 수도 있겠는데, 이거? 야, 이거 근데 끝이 없는데, 여러분들? <laughs> 이거 이대로 요새전 끝나는 거 아니야? 한 시간 동안 이러다가? 뭔가 느낌 왔는데? 와, 서로 안 밀린다, 서로. 어, 이거 뭐야? 우리 편이 도망가? 어, 잠깐만, 도망가는데? 라미렌 요새로 빠꾸하는데? 그런가? 심연의 방패 뭐 돌리려고 하는 건가? 근데 저기는 화지가 있는데, 저기는? 화지 vs 신방인데, 이러면은? 신방 돌리고 돌격하려고 하는 거구나, 이게. 오, 좋아요. 어, 신방 돌린다, 이제. 얘네 되게 체계적이다, 뭔가. 뭔가 다 계획이 있네. 여기는 수비팀이라고요? 공격팀이 또 따로 있어요, 여기 말고. 그러면은? 공격팀은 어디 간 거야, 그러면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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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자! 미쳤다, 이 사람. <laughs> 앞이 보이는데 앞이 안 보이네. 드키로 가는 건가, 이제? 아, 신방, 한 번 더 가네. 화지 먹고 가려나봐요, 화지. 무조건. 밑에 뭐였어요, 밑에.
드키 우리가 딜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누가 때리고 있어요, 드키를? 아, 천족이 때리고 있어요, 상대편이? 아, 얘네가 뭐 생각이 있겠죠. 이 상태로 끝내진 않겠죠. 그러면 상대 종족도 두 팀으로 나눈 거네, 지금? 두 팀으로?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씨. 뭐야? <laughs> 아니, 단합, 단합, 미쳤, 단합이? 저 뭔데, 저거 글씨 새기는 거 하늘에다가? 와, 씨. 하늘에다가 글씨 새기는 거 같은데? 앞에 더 있네, 앞에 더. 이게 끝이 아니었네. 와. 아, 화질을 위에서 내리꽂는구나, 이거. 아, 소, 이거 소신장 때리라고 하는 거, 이거, 이거, 이거 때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안 보여. 나 테키 바꿔가지고, 이거. 아, 앞뒤로, 아, 앞뒤로 싸먹는구나, 이렇게. 소신장 팀, 그리고 앞에 팀, 이렇게 해서. 아, 괜찮네, 전략. 한 팀은 위에서 내려오고, 한 팀은 여기 전방에서 달려오고. 화지 돌린다, 화지. 여기서 아티 싸움이네, 바로. 신장 육십 퍼센트, 아, 괜찮을 것 같아요, 육십 퍼센트. 왜 나는 클릭하는 데마다 수호성이지? 화지 돌렸다, 화지. 아씨. 어, 잠깐만, 피 한번 채우자. 화지! 시손 삼십 초 남았는데? 시선 돌려봐, 시선 돌려봐. 약초 치료! 약초 치료! 약초 치료! 약초 치료 왜 안 돼? 약초 치료! 아, 씨! 아, 제발! 약초 치료! 제발요! 제발! 앉아! 물약 빨아! 비약 빨아! 됐다. 못 밀었어? 아, 못 밀었는데 또? 아씨. 이건 그냥 드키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화지 돌렸으니까? 쟤네가 밀리기 전에 저걸 돌려버렸네. 달달하네요. 벌써 만 사천 오프 먹었다고요? 원거리라서 가능한 겁니다. 원거리라서. 아, 부럽다, 씨. 아, 신장 리셋됐어요? <laughs> 얘네 약간 요새전이 약간 진짜 전쟁이라고 생각하나? 그 자존심 싸움이라고 생각하나? 혹시? 거의 그 정도 급인데? 하는 게? 요새전을 우리도 못 먹으면 너네도 못 먹는다 약간 이런 생각인가? 네, 아, 맞아요? 그런 생각이에요? 자존심 싸움? 아, 쫀심 싸움이구나 이게. 여기다가 키스크를 다시 박네. 젤리가 여러분들 이따가 디피 이천 채우고 그 뭐야, 아닌가? 이거 아, 디피 이천 차면은 좋을 것 같은데? 디피 이천 채운 다음에 젤리 먹으면 사천이거든요? 됐다. 젤리 먹으면 사천. 나포 가는 그러면은 출발인가? 출발이다. 자, 일단 형님들 따라가겠습니다. 일단 따라갈게요. 일단 <laughs> 야, 인구수가 씨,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미쳤는데? 은하수 같다고요? 아, 드키로 왔네 이제. 드키로 와서 이거 잡으라고. 아, 이제 수호신장 앞에서 겁나 싸우겠. 뭐야, 렉이야. 가자 씨. 쭉 들어와 수호신장만. 아, 운송 맞고 다 죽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씨, 원거리고 싶네 이때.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 아, 클릭이 안 되는데 클릭이? 자. 나포! 나포! 어? 다 날개 접고 있나 보다. 다 날개 접고 있다 쟤네. <laughs> 날개를 핀 애가 한 명도 없나봐. 이런 맙소사. 이런 똑똑한 자식들. 나포가 아니고 나포였어요. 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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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더 뭐야 레이더 뭐야 잠깐만. 오씨, 이게 우리가 민 게 아니었네? 민 게 아니었구나. 잠깐만, 나 피 없는데? 와, 이거 어떡하지? 민만큼 들어왔는데요 이거? 아, 죽었다 이거. 아. 아. 어, 또 우리 편 저기 또 있네? 뭐야 이거. 싸움이 이거 자부를, 아, 자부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레이더가 뭐 이러는 거야? 레이더가 레이더가 이거 보이시나? 레이더? 레이더가 와, 이거 일단은 한번 듣기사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레이더 여기 잠깐 심상치 않다 여기. 잠깐만 잠깐만, 이거 분위기 잘 봐야겠네 분위기를. 야, 근데 이거 진짜 여러분들 원거리 하세요 원거리. 여기서 꿀 빨려면은 근거리 하면 안 돼요. 원거리 하세요 원거리. 비행시간.
어허, 잠깐만. 어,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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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어, 죽을 뻔했다, 씨. 아, 죽을 뻔했다가 아니고 죽을 것 같은데? 아, 씨. 아, 날집해. 와, 이 새끼 끝까지 따라오네? 지금 출발한다고요? 출발 못합니다, 저. <laughs> 비행시간이 없어요. 뭐가 쳐다보고 있는데? 아, 이런. 비행시간. 오, 사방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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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균가 없어. 잠깐만, 사장. 아씨, 너 일로 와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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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비행시간이 간당간당한데요. 이거 될라나? 너 해, 해야 해. 거기 날 잡으면 안 돼. 그래. 흥분을 가라앉혀. 자살하면 안 돼. 뭐야, 레이드 또 뭔데? 잠깐만. 잠깐만요. 좆됐다, 이거. 달려. 좆됐어. 아, 비행시간도 없고, 이거. 용기도 빨고. 비행시간 한번 채우고. 뭐야, 이 새끼. 뭐야. 너 뭔데? 저래, 일로와. 왜 내 옆에 내려? 절로 가. 왜 내 옆에 내려? <laughs> 아, 존나 재밌네, 여기 서버. <laughs> 넌 뭔데 몹을 잡아. 넌 뭔데 마도성이야. 넌 뭔데 정령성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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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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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천족 동쪽 주기. 아, 그래요? 나 그럼 이거 천동백이 좀 끼고 와야겠다. 이거 스티그마 좀 바꿀게요. 궁성 어포 한 시간 동안 얼마나 먹을까? 궁성이었으면, 내가 궁성이었으면 지금 한 이만 먹었어요. 최소. 오! 오! <laughs> 이런 맙소사, 씨! 뭔데? 아, 씨. 아, 좆됐네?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란! 란, 란, 란! 와, 살았다, 씨. 와, 균각 안 켰으면 죽었네, 이거 바로. <laughs> 아, 졸라 무섭네. 뭐 따라오는데? 아, 여기서 비행 채운 애들도 있는데? 잠깐만. 뭐지?
왜 따라온 거야? 왜 따라온 거야? 왜 따라온 거야? 왜 따라온 거야? 왜 따라왔어? 왜 따라왔어? 왜 따라왔어? 왜 따라왔냐고? 왜 따라왔어? 말해봐. 왜 따라왔어? 뭐야 이거? 뭐지? 왜 뭐가 나오는데 그 목록은 안 뜨지? 신기하네. 상대 이동사 아직도 있나? 이동사에? 딴 데 안 가고 이동사 있나 아직도? 아이고. 삼, 이, 일, 후잇. 강복 깨보세요. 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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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아, 앙, 늘무가 없어가지고 안 돼. 뒤져, 이씨. 캬. 아우, 씨, 늘무대건만 있으면 진짜, 씨. 바로 앞에 있는데 못 때리네. 저 막고 있는 거 아닌가, 아직도? 줄기? 합류가 될라나? 일단 가볼게요, 일단. 아, 요새는 끝났어요? 아, 아, 요새전 아무도 못 먹은 거야? <laughs> 서로 못 먹는다 약간 이런 마인드인데, 요새전이? 이게 상층 요새전? 이 결과에 만족을 할까? 이거 회랑 뭔데, 이거? 야, 이 뭐냐고, 회랑이? 아이씨, 회랑을 몇 개 온 거야, 잠깐만.